그럼 다른 측면에서 일단 인물 탐구 잠깐 해볼까 싶은데요. 어, 심 교수님이 보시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의 장단점 한번 잠깐 좀 분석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그러니까 그 한덕수 총리님은 고건하고 어쨌든 캐릭터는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음흠.
그러니까 그때도 이제 안정감이 있다.
음.
그리고 이제 그 트럼프의 지지를 받는 거 아니냐.
예.
그 미국 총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장점은 뭐냐면 약간 이분이 예를 들어서 뭐 윤어게인이나 윤석열 대통령 지지층의 그 결집을 끌어낼 수만 있다면 약간 임시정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본인의 정치 세력이 없잖아요.
네네네.
본인 정치 세력이 없고 지금 약간 신냉전 시대를 맞아서 어, 반중과, 아니, 그러니까 그 반중 정서가 국민들 사이에서 거세고, 그리고 이제 그 중국하고 그 미국의 패권 전쟁이 강한 상황에서 지금 우리나라가 약간 구한말에 <laughs> 구한말 상황이랑 되게 비슷하다는 느낌을 많이 사람들이 받고 있거든요.
예. 예. 음.
뭐냐면 여의도 정치 권력은 너무나 어, 그 팔칠 체제의 기득권 양반들 때문에 망해가고 있다.
음.
그래서 지금 국가 체제가 지금 위, 위태한 상황에서 구한말이 어땠습니까? 지금 세계 정세는 막 돌아가고 있는데 그 사대부 정치와 외척 정치가 자기들끼리 정치질만 하면서 이 구한말 때 그 한국이 통치체제가 무너졌잖아요.
음. 음. 음.
통치체제가 무너지면서 그 외세의 어떤 놀이터가 돼버렸잖아요.
음.
근데 약간 지금이 그렇거든요. 이재명이 센스하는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다가 어 지금 트럼프가 이제 Make Great, 뭐 Make America Great Again 하면서 이제 그 미국도 아 예전처럼 절대 동맹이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이제 무풍지대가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음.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더더욱 지금 이제 외세의 그 어떤 혼란과 입김에서 우리나라가 자유로울 수 없는 지정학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잖아요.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뭐 건국전쟁이니 뭐 새로운 체제전쟁이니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지금 그래서 이제 근데 그런 상황에서 어쨌든 한덕수 총리께서는 그 친미적인, 예?
음.
확실한 반중, 친미적인 그런 어, 이미지를 젊은 층이나 중도층이나 일반적인 이제 반 이재, 이재명의 그 셰셰에 대한 혐오나 그 걱정이 많은 사람한테도 그 이미지가 되게 강력하게 먹힌다는 거죠.
음.
예.
음.
그리고 이제 뭐 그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뭐 한덕수 총리도 친윤이라고 할 수 뭐 없는 사람이지만 적어도 한동훈의 한동훈처럼 완벽한 뭐 배신이나 반윤은 아니니까.
음. 네.
그리고 막 그 한동훈은 이제 표리부당하게 <laughs> 자기가 그렇게 탄핵소추를 막 주도하고 계엄 내란 계엄 뭐 그 내란 수괴 프레임 다 씌워놓고선 이제 와서 윤석열 정부를 계승하겠다고 하니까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앞뒤가.
음. 음.
예, 그래서 한덕수 총리는 어쨌든 간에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설사 아, 내가 내, 나는 계엄에 반대하고 나는 계엄과 무관하다라는 얘기를 하더라도, 예?
음.
탄핵은 탄핵이 된 것은 잘못된 것이고 불행한 일이고 나는 윤석열 대통령의 그 친미 기조라든가 한미일 동맹을 뭐 되살렸다던가 그런 또 많이 싸웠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후쿠시마 오염수 때도 확실하게 민주당이랑 싸우는 모습 보여주셨잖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한덕수 총리는 어, 한동훈과 같은 배신자 프레임에 걸릴 위험은 없는 게 강점이라는 거죠. 네.
음,
그래서 그 점이 이제 한덕수 총리의 후보로서의 강점이다. 그러니까 강점이 되게 많으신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김문수나 나경원 의원이 이제 친윤적인 스탠스인데 지금 제가 보기엔 김문수 장관님이 친윤적 스탠스가 약한 것도 어, 한동훈, 아, 저, 뭐지, 한덕수 총리님한테는 기회가 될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건 이제 외, 외부적인 기회 요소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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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그리고 근데 또 한 가지 기회 요소가 있어요. 한덕수 총리님이.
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국민 경선에서 친윤 후보가 될 것이냐 반윤 후보가 될 것이냐라고 봤을 때 사실 반윤 후보인 한동훈이 될 가능성이 좀 낮, 낮다고 봐요. 저는 결선까지 가면.
예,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뭐 나경원, 뭐 나경원, 김문수, 이, 이철우 등등 해서 단일화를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결선이 가면. 그러니까 결선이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의 선거가 다시 전 될 거라고 봐요.
음, 음, 음,
경선으로 가게 되면은. 그래서 어, 왜냐면 그 윤 어게인밖에는 변수가 없거든요, 지금. 그래서 친윤이나 결국 반윤이나의 그거를 갈 거고, 왜냐면 또 이제 한동훈이 만약에 결선에 올라갔다 그러면은 한동훈하고 전선을 그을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럼 한동훈하고 전선을 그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거는 결국 윤 어게인 정신이거든요.
그렇죠.
예.
음,
그 한동훈을 공격할 수 있는 거는 넌 배신자다, 너는 네가 내란 시국에 프레임 씌웠지 않았냐. 자기 그걸로 윤석열이 후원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어, 그럴 가능성이, 근데 그게 저는 기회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한덕수 총리한테는.
음,
왜냐하면 친윤 후보가 이제 결선에서 친윤이 결집된 채로 단일화를 하게 되면은 이제 그 한덕수 총리는 또 그걸 내세울 거예요. 그러니까 친윤만 가지고서는 새로움이 없다.
음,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그리고 이제 또 기존 친윤 지지층들은 사실 국민의힘에 대해서 그런 충성심이 별로 없거든요.
음,
왜냐하면 국민의힘은 뭐 쌍권 이렇게 해가지고 기회주의 정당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친윤 세력은 모이겠지만 친윤들은 국민의힘이라는 정당 자체에 대해 큰 애정이 없다라고요.
음,
네.
음.
그러면은 그런 것도 이제 한덕수 총리한테는 기회 요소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그 사실 제가 그 어, 어떻게 보면 정치 컨설턴트로서 심 교수님 보시는 그런 부분이 있고, 또 제가 이 한국에서 보는 어, 한덕수 총리의 장점을 얘기를 하자고 하면은 어, 우리가 그 민주당의 노무현, 문재인 만의 호남과의 결합, 어떻게 보면은 피케이 인물을 입양해서 호남이 키운 다음 이 티케이, 피케이를 연합하고 그것을 북풍으로 몰아서 서울 경기 지역에서 결국 결판을 내는 이런 전략을 우리가 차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포인트가 있지 않습니까? 실제 지금 예, 한, 그 한덕수 총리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냥 이게 호남 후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어, 전라북도 전주 출신임에는 틀림없지만 이 분이 성이 한씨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 한씨가 어디 한씨냐?
충청북도 청주한씨입니다. 한 옛날에 한명회의 후손이죠. 굉장히 어, 똘똘하신 그 왕비족의 후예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어, 티케이피케이가 호남과 충청도에 기반을 둔 분을 입양해서 결국 티케이피케이 충청도 호남을 해서 그걸 어, 수도권으로 견인한 다음에 승부를 내겠다는 이런 인물 전략, 지역적 인물 전략, 이런 측면에서 보실 때 어, 우리 신 교수님은 어떤 장점이 있다고 평가를 하실까요?
네, 그러니까는 한덕수 후보의 제일 큰 강점이 그거죠. 호남, 그러니까 되게 보수가 뭐 보수가 좋아하는 약간 관료 타입, 사실 보수들은 그런 관료 타입을 되게 선호하거든요.
음.
근데 어, 그, 그런데 전북 출신이다.
음.
그리고 이제 호남 사람들한테도 거부감이 없다. 그러니까 제 주변에 이제 호남 출향민이시고 이재명 싫어하시는 분들 화이트 칼라층은 정말 한덕수 총리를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강점이 있다.
네네.
그러니까 예, 그런 사실 포지션을 오세훈 시장이 조금 노렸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도 이제 저, 전라도에 되게 거부감이 없고, 근데 오세훈 시장은 이제 정치도 오래 하셨는데 계속 보면 그 호남 출신이라는 것이, 아, 오세훈 시장이 호남 출신은 아니신데 뭐 외가가 호남이라던가?
음. 전혀 아닙니다. 오, <laughs> 아, 그거, 그, 그거 완전 가짜 뉴스라고 생각해서 오세훈 시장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형사 고소까지 할 만큼 강경합니다.
네.
그 오세훈 시장님 그 외갓집, 제가 예전에 <laughs> 오세훈 시장님 그 재보궐선거 법률지원단장도 하고 가까이 있기 때문에 제가 누구나 잘 아는데요. 어, 외갓집이 경북 상주입니다. 경북 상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남 출신이란 것은 어, 좌파들 쪽에 마타도어란 그 부분은 제가 명확하게 해드립니다. 네, 계속하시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사실은 그런 게 있는 게, 그러니까 좌파들은 이제 호남을 버리, 버리기가 되게 쉬운 게 호남이 인구세도 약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좌파들은 약간 그 주류에 인정받고 싶은 그런 그 인정 욕구가 되게 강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예를 들면은 전라도 사람들이 굉장히 더 개방적이에요. 막 그 사람들은 이제 오히려 이렇게 막, 아, 저, 저 사람 경상도니까 배척해 이게 아니고, 이 전라도 사람들은 항상 이렇게 인정 욕구가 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어, 외지 사람들한테도 외지 사람들을 되게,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 사람들 보면은 되게 신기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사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외국을 되게 <laughs> 존경하고 뭐 이런 것처럼 좌파 쪽 진영은 이게 외국 사람들이 내 편 들어주길 바라고 막, 어, 오히려 그 사람들을 좀 경솔하게 막 속 터주고 그런 게 있거든요. 아, 자기 편인 줄 알고 막 이렇게 안심하고.
음,
근데 어, 약간 경상도나 이런 주류 티케이는 되게 더 지키려는 게 강해요. 그러니까 원래 계속 기득권으로 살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분들은 이렇게 경솔하지 않고 검증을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이 사람 뭐 호남인 나 또 통수 치는 거 아니야 <laughs> 이런 식의.
네.
그리고 아니면은 또 청년들에 대해서도 이준석에 대해서도 그런 게 있는 거죠.
음,
아, 청년 청년 정치인이에요. 그러면 또 얘가 막 어 우리 가지고 노는 거 아니야? 이런 식의 이제 경계심 이런 게 되게 많아요. 보수 우파는.
음,
그래가지고 약간 이제 그래서 호남 호남 그런 게 더 안 먹혔던 거죠. 그러니까 저쪽은 좌파들은 우리가 어, 노무현이든 뭐든 해가지고 이기고 보자 막 이런 게 됐었는데 그런 게 잘 먹혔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런 선동이.
음,
그러니까 호남 패권이 그 좌파 내에서는 쉽게 허물어졌어요.
음.
그러면서 호남 패권이 허물어지다 보니까 수도권 정당이 되고 지금 이재명 보면은 그냥 호남은 아예 그냥 가두리로 이렇게 치부하고 있고 조금이라도 호남의 세를 몰 것 같은 반란자가 나올 것 같으면 다 숙청을 해요.
그렇죠. 예, 예,
임종석, 그다음에 뭐 박용진 절대 공천 안 줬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호남에 구심점 될 것 같으면 다 쳐내요.
그렇죠. 음,
근데 약간 이쪽은 영남 그 영남 패권도 일정 부분 굉장히 많이 저 작동하는 게 지금 영남 자민련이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수도권이 전멸했잖아요. 그죠? 그런 것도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 호남 후보를 내세워서 뭐 이렇게 하자 이런 게 사실은 그 국민의힘의 오랜 그런 그 양반 뭐 선비 체질상 그런 게 잘 작동될지는 사실은 모르겠고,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저는 그래 그런 면에서 굉장히 그 regime change적인 성격을 가진 분이세요.
음,
충청도 사람인데 티케이에서 완전 결집된 그 지지를 받아서 경선도 뚫었고, 예, 홍준표 같이 그렇게 정치 터줏대감을 이겼잖아요.
음,
예, 그거는 정말 엄청난 파괴력인 거죠. 그런 파괴력이나 결집력을 보여주는 사람이 있었나 역대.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국민의힘처럼 그렇게 관료주의가 체질화된 정당 구조에서 지역주의와 관료주의가 체질화된 정당 구조에서 최초로 균열을 낸 사람이, 그러니까 개혁의 씨앗을 뿌렸다고 해야 되나? 그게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만약에 한덕수 총리도 호남 대항론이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친미 친중의 상황에서 약간 임시정부, 우리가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임시정부라도 세워야 된다라는 그런 열망을 담아낼 수 있으려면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가 필수적이라는 거죠.
음.
네.
아, 오케이. 어, 지금 댓글을 보면은, 어, 심 교수님이 그 현실 냉정한 우리가 머리는, 어, 우리 이상을 한다 하더라도 현실은 또 우리가 발을 단단히 딛고 어떤 현실을 분석을 해야 되는데, 어, 친명과 우리가 친, 그 친윤과 비윤 세력이란 걸 봤을 때에, 어, 오세훈 시장이 현실적으로 계속 있었으면은, 어, 한동훈의 표를 상당 부분 그 희석시킴으로써 사실상, 어, 그 반윤 쪽을 상당 부분 자체적으로 어떻게 보면 견제해 줄 수가 있었는데, 오늘 오세훈 후보가 사실, 음, 레이스에서 이탈함으로써 상대적으로 이게 반윤 쪽은 한동훈 쪽으로 표가 몰릴 가능성이 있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적어도 일 차전에 사 강에 한동훈이 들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런 예측을 하면은 최종적으로 그 이 차 경선이라든가 마지막 경선에서 우리 윤석열, 그 윤석열 어게인 하기 위해서는 이 친윤 세력이 결집하는 그 전략을 지금, 어, 심 교수님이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 그거 항상 그, 그 기본적인 그 베이스라인을 깔고 간다는 것, 어, 우리 띵동님들이 좀 아셔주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벌써 지금 저희가 여덟 시 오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음, 어, 교수님 뭐 최근에 책도 내시고 그렇게 하고 계시는데, 오늘, 어, 이제 다음 주부터면, 어, 실질적으로 D, 대선 디 마이너스 오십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이때 국민의힘의 필승 전략, 나름대로 그게 나중에, 어, 한덕수 권한대행과 뭐 단일을 할, 할지 어떨지, 지금 현장 속에서 탄핵을 당한 대통령 이 상황 속에서 국민의힘을 이, 그 국민이 사랑하는 정당으로 만들기 위한 핵심 전략이 뭘지 간략하게 한 이, 삼 분만 한번 말씀해 주시죠.
국민의힘 경선이 흥행이 되려면은 어, 이게 보수 우파의 가치를 지킬 수 있는 정당이라는 기본적인 지지층들의 믿음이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근데 벌써부터 제가 보기에는 그 찹쌀 태풍처럼 막 뭐 지금 이게 뭐 유튜브 진영이나 뭐 언론들은 막 뭐 조기 대선 뭐 누가 되냐 저, 저쪽 되냐 정치 공학을 굴리면서 막 뜨거운데, 그게 약간 저는 이 대선 국면에서의 반 이재명 전선에서의 뜨거움이 아니고 이 당권, 당 내부 있잖아요. 당 내부의 헤게모니나 이런 싸움에서의 그 뜨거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이미 많은 어, 윤석열 대통령 지지층은요, 그런 이제 허탈감, 왜 허탈감을 느끼냐.
아.
우리가 지금 사 개월간 지켰던 윤석열 대통령은 지킴이 없다. 그리고 진짜 지킬 수 없다. 저 사람들은 지금 삼, 삼 년상 끝나고 뭐, 뭐, 저 제사상 다 차렸으니까 이제 우리는 빠이빠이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 지지했던 사람들도 상당수는 이탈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 데, 데리고 아니 너네 뭐 아니 이재, 이재명 이재명한테 나라 넘길 거야 해도 그 말이 안 맥혀요 지금은.
음, 음,
예, 왜냐면 그 윤석열 대통령 지지했던 사람들은 국민의힘이나 이 보수 진영의 애착이 많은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음,
이 계엄을 통해서 나라의 실상을 윤석열 대통령의 결기와 투쟁을 통해서 깨달은 사람들이지. 그러니까 이미 지금 뭐 지표상으로 봐도 거의 뭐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한때는 뭐 오십 퍼센트까지 갔었는데 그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거나 아니면 지금도 지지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안타까움을 느껴서 허탈감을 느껴서 이탈했거나 이런 사람들이 국민의힘 경선에 별 관심을 갖지 않는다는 것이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를 회복하기 위해서라도 저는 나경원 의원님이 나와서 주셔가지고 이 윤석열 대통령 지지층한테 우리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전선이 지금 계속 남아있다.
음, 음,
국민의힘이 정권을 재창출해야지 윤석열 대통령의 명예회복도 되고 우리가 계속 싸울 수 있다.
음,
일단 그러니까 국민의힘을 아큐파이 국민의힘, 개혁하자 국민의힘. 그러니까 제가 나경원 의원님도 아마 국민의힘을 개혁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실 거예요.
음,
젊은 층과 함께 가가지고.
왜냐면 국민의힘은 지금 우리가, 우리가 봤을 때는 윤석열 지지했던 사람들의 보기에는 그냥 기회주의 적폐 세력으로 보이거든요.
음,
그리고 다 정치하던 사람이 올드하고 낡은 사람들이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이미 윤석열 대통령한테 한번 심판받았던 사람들 아닙니까? 뭐 홍준표도 그렇고 다 낡은 사람들이잖아요.
<laughs> 네네.
근데 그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또 다시 낡은, 낡은 기태인 이준석을 데리고 와가지고 무슨 새로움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며, 그런 당나라 군대가 어떻게 이재명하고 싸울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저는 나경원 의원님이라도 유일하게 지금 윤어게인의 그 정신을 알고 계신 것 같은데, 나경원 의원님 같은 분이 사당에 어쨌든 들어가셔가지고 윤어게인 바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제도권 정치에서 활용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 명예회복을 하고 자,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어쨌든 국민의힘이란 플랫폼이 필요하다.
음, 음,
이런 얘기가 퍼져줘야 되고 그게 공감을 얻을 때만이 저는 흥행을 할 수 있고 안 그러면은 사실 힘들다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최소한의 이길 수 있는 시나리오는 그 장외에 불고 있는 청년의 열기와 그 화력과 그런 거를 연결해 줄 수 있는 제도권 정치인이 사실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음. 그런 점에서 핵심이 나경원 의원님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그 역할을 나경원 의원이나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의견들이 많이 많이 모아질 것 같은데 그 말씀하신 대로 쌍권이나 이런 지도부의 역할, 지도부가 지금 황우여 이런 사람들을 하는 게 지금 되게 친한동적이잖아요. 약간.
음,
그리고 그런 또 이제 이제 전반적인 정서가 아, 윤석열 대통령을 부담스러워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성공하게 되는 거를 부담스러워하게 되면은 일단 뭐 자기들의 당권을 지키기 위해서 에? 그런 뭐 한동훈을 밀든 뭘 할, 뭘 한다라는 그런 꼼수가 보여지면 뭐 한덕수 총리까지 갈 것도 없이 그냥 이 경선에서 망해버리면서 어떤 동력을 찾기가 힘들어질 거라는 것이죠.
음, 알겠습니다.
네.
벌써 또 아홉 시를 넘어가고 있어가지고 정말 짧은 시간 동안 또 정말 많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 나름대로 한 줄 한 줄 정리하면서 했습니다만 어떻게 우리 띵동님들 오늘 에너지 충전 또 전략 충전 좀 하셨습니까? 어, 우리 신 교수님 뭐 최근에 책도 두 권 내신 거 한 것 같은데 우리 K-드라마 어, 윤석열이란 책을 해주셨고 거기에 음, 전한길 선생님이 또 앞면에 또 추천사를 또 제일 뒷면에는 어, 제가 짧게 어, 말씀드린 추천사를 또 넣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희 띵동님들한테도 저희가 그 신 교수님 책 어, 더 많이 홍보하고 팍팍 팔아가지고 이게 신 교수님 대한민국 이게 비행기 타고 오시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희도 한번 힘껏 돕겠습니다. 어, 주말일 텐데 아 이제 또 이렇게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편안한 이 주말 되시고 한국 언제 오셔요?
저는 아마 이제 그 여기서 뭐 논문 지도하고 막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유월 초쯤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laughs> 네, 그리고 저희 K-드라마 뭐 여기 이제 댓글에 책 팔려고 나왔다 어쩐다 하는 분들 계신데 책 팔러 온 거 맞고요.
음. 음.
<laughs> 네, 왜냐면 제가 원, 사실 그 두 책, 두 책 다 제가 기획해서 쓰려고 했던 책은 아닌데 그 계엄 탄핵 정국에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좀 힘이 되게 썼으면 좋겠다라는 그 윤석열 대통령 지지하시는 분들의 많은 열망이 있어서 저도 참여, 참여하게 된 거고 기획에 참여하게 된 건데 저한테 금전적 이득이 되는 건 진짜 한 푼도 없습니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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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그러니까 책, 책을 기획하신 분들한테 저는 좀, 좀 그 도움이 되고 싶어서 저도 홍보를 하는 거예요.
<laughs>
예, 그, 그 책을 사실은 뭐, 예, 뭐 쓰지 말아라 하는 그런 사람들도 되게 많았는데 어쨌든 그런 거를 써주시면 힘이 될 것 같아요라고 하고 기획해주신 분들이 계시니까 저는 어, 뭐 얼마든지 저는 그거에 대해서 동참하는 거고 저한테는 일 원도 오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아하. 음흠.
그러니까 <laughs> 그, 그, 그 책이 잘 안 팔리게 되면은 어, 그 책을 내신 분들이 굉장한 이제 손실을 입으시거든요.
<laughs> 음.
그러니까 어, 그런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분들은 순수하게 윤석열 대통령한테 힘이 되고 싶어서 그런 책들을 빨리빨리 내자고 하셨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음.
네.
아마 거의 그 첫 번째 독자가 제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저는 신 교수님 책 엑기스까지 착착 정리해가지고 한 권 다 보고 그 실제 읽은 거를 제가 다섯 줄로 이렇게 표현해냈는데, 여러분들, 어, K-드라마 윤석열 한번 읽어보시는 거 제가 강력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 교수님, 뭐 정말 장기간
네, 네. 그리고, 아, 그리고 그 제가 공정한, 예, 자, 자, 한 말씀 드리면 제가 이제 신평 변호사님이 편집하신 새로운 대한민국 책에 그 윤석열 대통령님도 참여하셨기 때문에 그 인세가 만약에 발생하면 윤석열 대통령님한테 가고 또 저희 그, 그 신평 변호사님이 뭐 기부도 하시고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아하, 아하, 아하. 알겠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도 한번 네이버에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저희도 찾아가지고 저희 그 책, 어, 우리, 어, 게시판에 한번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심 교수님, 긴 시간 또 좋은 인사이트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 다음 주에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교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좋은 주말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어, 신 교수님과 또 장기간, 어, 최근에 정세, 또 국민의힘 경선 열차, 그리고, 어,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의 미래, 이런 부분에 대한 경선 참가 내지는 대선 단일화의 조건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토끼발님 중요한 방송을 놓쳤네요. 다시 한번 좀 들어보시면 감사하겠고요. 꼭 한번 좀 들어보시면은 정말 좋은, 어, 인사이트를, 어, 네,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내일은 최진영의 비밀 공개 아시죠? 우리 어, 거의 열여덟 개의 여론조사를 모아 모아 어, 여론의 흐름 압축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요. 내일은 특별기획 윤 대통령의 변호인, 누가 관우, 누가 장비, 누가 조자룡인가. 제가 삼국지 장군에 비추어 본 윤석열 대통령 형사 변호인 이야기 제가 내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재밌죠? <laughs> 누가 장비이고 누가 관우이며 누가 우리 조자룡일지, 누가 윤석열 대통령을 구할 호위무사가 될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진영의 비밀 해제 코너 한번 기다려주시고요. 내일 여덟 시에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매일 웃겨요. 조대구알입니다. 절대 여기 아닙니다. 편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최진영이었습니다. 최진영의 로켓 배송 충성.